정말 자살을 하면 이 모든 괴로움이 끝날 것 같은 마음이 끌어올리는 거예요. 너무 죽고 싶은 거예요. 모든 게 편안해질 것 같고 이제 모든 것이 이게 스톱이 될 것 같은.
한 인간일 뿐인데 이렇게 나를 찾아와 줬다는.
어, 저는 사업을 이십 년을 했고 스물두 살 때 패션 업계 쪽에 해서 의류 제조를 시작을 해서 삼십 대 중반 때는 건설업. 사실 젊은 나이부터 돈을 굉장히 많이 벌었어요. 이제 하고 싶은 거 다 할 정도. 어, 그런데 삶이 그렇게 되게 괴로웠어요. 그래서 수면제를 한 이십 년 복용했고 우울증 약 먹고, 어, 그때도 사업은 잘 돼서 돈은 굉장히 많이 벌었는데, 어, 잠을 삼 일에 한 번씩 잤어요. 제가 그날 밤에 죽고 싶은 생각이 들, 들었거든요. 딸에 대한 제가 모성 본능이 되게 굉장히 좀 있어요. 좀 집착이 있기 때문에 항상 조금 어려움이 있어도 딸 때문에 이렇게 이제 버텨나가고 했는데 이제 그날도 좀 죽고 싶다는 생각이 났는데 좀 특별했어요. 그때, 어, 제 안에선지 귀에선지 어, 하여튼 이제 어, 무슨 소리가 들리냐면 너무 힘들지 이제 그만 편히 쉬어 이렇게 소리가 들렸어요. 나는 항상 딸 때문에 못 죽는데 이제 그런 생각을 하잖아요. 제가 하니까 그 생각을 읽은 듯이 이제 딸은 다 컸어. 그리고 너희 엄마 돈 좋아하잖아. 아파트 지금 이거 두어 채 남겨주면 딸 키워줄 텐데 정말 자살을 하면 이 모든 괴로움이 끝날 것 같은 마음이 마음에서 막 이게 끌어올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죽고 싶은 거예요. 모든 게 편안해질 것 같고 이제 모든 것이 이게 스톱이 될 것 같은 너무 죽고 싶은 마음이 이렇게 일어나는데 이제 죽을 수 있겠구나. 야, 내가 진짜 드디어 죽을 수 있겠구나. 거의 뛰어내리기 일보 직전에 머리를 진짜 이렇게 관통하는 듯한 그런 생각이, 저랑 친한 언니가 있었어요. 재력이 굉장히 좋았어요. 그러니까 모든 여자들이 부러워하는 삶을 살았던 어느 날 갑자기 자살을 했어요. 뭐가 아쉬워서 죽냐. 아무도 그 죽음을 이해를 못했죠. 그리고 이제 한 달 뒤에 이제 제가 그런 일을 이제 당한 거예요. 이 언니한테 이 목소리가 찾아갔구나 하는 그런 생각이 머리를 관통하면서 갑자기 그 목소리가 팍 사라졌어요. 와, 내 이 목소리 한 번만 더 찾아오면 나 죽겠구나 이 생각이 들었어요. 무조건 입원을 시켜야 되겠다. 노트북을 켜서 우리나라의 이제 그 정신과 의사를 일단 검색을 했어요. 그런데 갑자기 한 십오 분도 안 됐는데 동생이 전화가 와서 언니 뭐 하냐. 그래서 내가 사실 조금 나한테 좀 정신적으로 문제가 있는 것 같다. 그래서 지금 정신과 전문의를 지금 찾고 있는 중이다. 우리 목사님 한번 만나면 어떻겠냐 되게 조심스럽게 물었어요. 목사님 만나자마자 이제 이거를 지금처럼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부인은 지금 당장 하나님을 믿어야 된다. 목사님, 제가 좀 생각해보고 다음에 믿겠습니다. 이렇게 했어요. 네, 목사님이 무슨 소리 하냐고. 당장 하나님 믿어야 된다고 이렇게 하니까 이제 동생은 옆에서 한 번도 목사님은 처음 보는 사람한테 되게 자상하게만 얘기했지 이렇게 해본 적이 그걸 처음 본 거예요. 그러니까 목사님은 지금 저를 돌려보내면 이, 이 부인은 곧 죽는다는 걸 알았어요. 이 부인한테 가장 필요한 거는 예수님의 힘이 필요하다. 어차피 저를 보고 나면 다시는 못 볼지도 모르니까 저의 생명은 살려야 되고, 그래서 급하게 성경을 채서 복음을 이렇게 전해주셨는데 그대로 사실 믿어졌어요. 야, 우리 죄를 다 사할 정도의 이런 하나님이라면 모든 것을 정리를 다 하겠다. 성경을 주시고 어, 여기서부터 읽어봐라. 그래서 이제 제가 성경을 들고 나왔어요. 목사님 집무실을 나오자마자 생각이 이제 찾아오기 시작하는데, 이제 너희 딸은 죽었어. 이제 오늘 차에 받쳐 죽을 거야. 그렇게 들리니까 제가 아, 지금 와서 목사님 만난 거를 없던 일로 할까? 이런 생각을 했어요. 갑자기 그때 목사님이 당장 하나님 믿어야 된다. 그 음성이 귀에서 팍 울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또 여기서 이제 오던 생각이 이렇게 탁 멈추고 바로 부산을 가서 이 부적을 다, 다 꺼내서 태웠어요. 내가 자살을 해서 죽어도 세상이 변할 필 그것도 없는 사람인데 저한테 예수님이 찾아왔다는 거.
음, 한 인간일 뿐인데 이렇게 나를 찾아와 줬다는 그게 이제 너무 감사했어요. 나 같은 사람 때문에 예수님이 그때 흘려야 했던 그 고통이 그날 느껴졌어요.
그날로 이제 불면증, 우울증 이런 게 모든 게 하루아침에 끝났어요. 그날부터 잠을 이렇게 미친 듯이 잠을 자는데 그 동생이 너무 신기해서 구경을 하는 거예요. 엄마에 대한 분노도 많았고 가족에 대한 분노도 많았고 사람들에 대한 분노도 많았고 내 삶에 대한 분노도 많았는데 다 사라졌어요. 내가 다르다는 거를 그날 알겠, 알았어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검증, 시험을 해보고 싶었어요. 너 그, 그 며칠 전에 왜 자살하고 싶었어? 너 자살하고 싶었던 원인이 뭐야? 어? 근데 아무리 생각해도 내가 자살할 원인이 하나도 없는 거예요. 지금 내가 누리고 있는 이 삶, 너무 감사한 삶이고,
저 같은 사람이 이러한 삶을 살 수 있게 된 게 정말 이렇게 <laughs> 이렇게 귀한 삶을 살게 해주셔서, 이렇게 살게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려요.